아니야, 괜찮아. 어? 수빈이가 쫓아봤어? 저리 가, 그래. 꽃 너무 이쁘다, 그치? 그쪽에 있어. 하얀 나비 저쪽에 날아간다, 수빈아. 하얀 나비 어디 날아가고 있지? 그쪽에 날아가고 있어요? 어? 아니야, 벌 괜찮아. 흙 있어? 흙 있어? 괜찮아, 흙 있어도 수빈아. 걸어서 나와. 수빈이 치즈 주셨어, 할머니가? 와, 수빈이 잘 까는구나, 이제. 할머니가 주실게. 어서 오세요. 어디 있어, 참새? 짹짹. 어디 있어? 가봐봐. 오, 거기도 있어? 짹짹. 어디 있지? 짹짹이 날아갔어, 참새? 어? 흙. 오, 뜨거워. 수빈아, 빨리 가보자, 우리. 이쁘지? 뭐 있어? 벌 있어? 아하, 벌 있구나. 여기 수빈이 한탄강 연못이래요. 와. 한꺼번에 치즈 다 먹었어? 수빈이 욕심쟁이. 어떡해. 아, 다 먹었죠요. 미안해. 그래. 찡 한 번 해. 허수아비야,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고. 아우, 덥지, 수빈아. 날씨가 너무 뜨거워. 벌써 저 와, 여기 병원이구나. 아, 이쁘네. 여기 칭찬 있어요. 수빈이 가. 여기 가볼까? 수빈이 여기 다 떨어졌구나. 거기 가볼까, 수빈이? 거기 가볼까? 누가 있을까? 수빈아, 거기 안 되겠다. 언덕 넘어질지도 몰라. 여기 뭐가 있지? 어? 여기 안장 있나봐. 백설공주님하고 천천히 가봐, 수빈이. 언덕 조심 조심. 거기 조심 조심. 아, 이쁘다. 여기 보 있어, 수빈아. 보 있어, 조심 조심. 어머, 여기 있네. 아, 이쁘구나, 수빈아. 여기 들어갈게, 들어가. 할머니 들어갈게. 들어왔어요. 와, 잠깐만 좀 여기. 아, 밖에 보이나 봐, 수빈아. 꼭대기 여기. 수빈이 꼭대기네. 아, 너무 이쁘구나. 어? 여기 볼까? 아, 너무 이쁘구나. 수빈이 이거 떨어지면 수빈이 물 못 먹는데. 꼭 받아. 수빈이 받아요. 꽉 세게. 그렇지. 시원하지, 여기. 그늘이라서. 딴 데도 가볼까? 조심 조심. 아, 뭐, 아니고 오빠야, 오빠. 오빠? 오빠. 여기 너무 이쁘지? 오세요. 나오세요. 그렇지. 오, 그렇구나. 또 가보자. 또 가보자. 여기 가보자.
여기 가보자. 여기는 풍차가 있어요. 어, 시원해. 시원하지? 오, 여기 조심하세요. 수빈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. 천천히, 수빈 천천히, 천천히. 아니야, 이거 뛰어가면 돼요. 천천히, 천천히, 더 천천히, 천천히, 수빈. 안 되겠어? 옳지, 옳지, 옳지. 가봐. 할머니 뛰어봐. 가보자. 뛰어봐. 조심조심.
아이고 예뻐라. 수빈 너무 예쁘다.
진짜 예쁜 줄 알고 완전히
응. 예쁘다는 거야 애들이 아봐. 수빈이 너무 예쁘다. 아유 예뻐라. 아유 예뻐라.
이제 머리를 이렇게 묶어야 되겠다.
아유 저 얼마나 더.
나비야. 날아갔어, 멀리? 멀리 날아갔어. 안녕해줘, 수빈아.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고. 아, 뜨겁다. 아, 이쁘지? 여기 잠자리 있어. 아까 그 잠자리. 여기 위에 봐봐.
우리 여기 앉아있는 거 하나 찍어.
수빈이 물 한 번만 주세요. 한 번만 딱. 한 번만.
응.
뭐 말린 것들도 있고요.
예.
쌀부터 시작해가지고 쌀은 기본이고 뭐
없어 아가 미안해. 찾아도 없네.
철원이 쌀이
화분, 그 벌화분, 벌꿀 그리고 뭐 야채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.
빠방이 차에 가서 줄게. 응. 아이고 미안해라. 말도 이제 지금 막 하기 시작해서 너무 이쁘다 너.
예, 야채도 거기 있고요.
어. 잘하네. 우리 수빈이 이제 쏙 잘 뽑네. 또 뽑아봐. 어딨나? 여기 있다. 여기 있어. 여기 있지? 와, 많다, 그치? 오, 쏙 잘 뽑네, 수빈이 이제. 응? 정말 잘 뽑는구나. 와, 수빈이 정말 잘 뽑네. 어? 어. 또 있어?